다리 모양이 O자로 휘는 일명 오다리는 후천적인 요인에 의해 변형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중년에 본인의 다리가 O자로 휘었다면 무릎 관절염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문상영 원장입니다. 어, 다리가 X자다, 오다리다 이런 얘기 주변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다리는 일자일 때가 가장 좋습니다. 다리가 일자여야 체중이 무릎 중간을 통과하면서 좌우 균형이 맞는데요. 이게 X자든 O자든 변형이 되면 한쪽 관절 연골을 더 사용하게 되고 관절염이 어, 진행하게 됩니다. 어, 조금 흰 거라면 큰 문제 없지만 일정 각도 이상 변형이 되면 관절 건강에 별로 좋지 않습니다. 어, 오다리의 경우 서서히 진행되어서 그 변화를 눈치채기 힘들어 어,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오다리가 많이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평소보다 키가 좀 줄어든 것 같거나 이유 없이 발목을 자주 삘 경우에는 어, 자가 진단을 통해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양 발과 발목을 붙이고 섰을 때 무릎 사이에 주먹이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빈 경우나 무릎이 정면이 아닌 측면으로 틀어진 경우, 일상생활 중 치마가 자주 돌아가서 수시로 옷 매무새를 가다듬어야 하는 경우에 병원에 방문해서 엑스레이로 확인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린이의 경우라면 대표적으로 영양결핍성 구루병과 유아경골 내반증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국소 섬유연골 이형성증, 각종 골 이형성증이 다리를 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중 영양결핍성 구루병은 생후 육 개월이 지났는데에도 모유만으로 수유를 하거나 햇볕을 많이 쬐지 못하는 경우에도 생길 수 있으니 어, 이런 상황은 피해야겠습니다. 어린의 경우 다리가 휘는 대표적인 원인은 퇴행성 관절염이 있습니다. 보통 퇴행성 관절염은 무릎 안쪽부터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연골판이 찢어지고 연골이 얇아지면서 내측 관절 공간이 점점 좁아지게 됩니다. 어, 외측은 높이가 유지되는데 안쪽이 좁아지다 보니까 다리가 바깥쪽으로 휘면서 어, O자 모양으로 변형이 되게 됩니다. 오다리의 가장 큰 문제는 관절염입니다. 오다리가 되면 체중이 무릎 중간을 통과하지 않고 무릎의 안쪽으로 통과하기 때문에 무릎 양쪽의 연골을 이용하지 못하고 무릎 안쪽의 연골만 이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무릎 안쪽의 반월상 연골이나 관절 연골이 더 빨리 닳게 되고 점점 더 오다리가 진행하게 됩니다. 관절염 때문에 오다리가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오다리가 되면 관절염이 악화하기 때문에 관절염의 악화를 막기 위해서도 오다리의 치료가 필요합니다.
정상적인 생리적 내반슬에 속하는 오다리는 그냥 보시면 되지만 어, 정상 범위를 벗어나는 경우에는 보조기 착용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성장판이 열려 있는지, 성장 동력이 얼마나 남아있는지에 따라서 성장판을 반쪽만 잡아주는 수술을 통해서 오다리나 X다리를 교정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 성인의 경우에는 보조기나 물리치료 등의 방법으로는 한계가 있고 수술적 치료만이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모든 환자가 수술이 필요한 건 아니지만 오다리의 정도, 무릎 안쪽에 관절염이 진행된 정도에 따라서는 어, 정강이뼈 위쪽 부분에 절골술과 뼈 이식을 통해 다리를 일자로 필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은 관절염이 무릎 안쪽에 국한된 경우에 한해 가능하고 오다리가 방치돼서 관절염이 무릎 바깥쪽까지 진행된 경우라면 어, 다리를 펴는 절골술은 가능하지 않고 인공관절 치환술로 무릎을 어, 펴야 하는데, 인공관절 치환술은 최소 만 육십오 세 이후에 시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